코로나19가 우리의 일상을 멈춰버리게 했죠. 아이들은 학교에 오지 못하고 입학식 날에도 교문은 닫혀 있었고 텅 빈 운동장은 주인을 잃었습니다. 뛰지 말라고 말리던 복도도 급식소에서 올라오는 냄새만 맡아도 오늘 반찬을 알 수 있다던 아이들은 3월이 다 가도록 학교에 오지 못했습니다. 선생님들은 온라인 수업 준비로 하루하루가 정신없이 지나가고 있었죠. 아이들이 오지 못하는 학교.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었지만 그것이 우리 눈앞에 놓인 현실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이대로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학생들을 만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학생들에게 교육활동을 제공해 줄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교과도 중요하지만 우선적으로 교사와 학생, 학부모가 공감할 수 있는 문화를 조성하는 것이 우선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파에서 사파만이 공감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책과 음악을 결합한 음악 동화를.
하루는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쌓아가는 것이며 우리의 작은 노력이 멈추지 않는다면 학생들 삶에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선생님들과 저는 그걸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지요. 그래서 제가 먼저 시작했죠. 선생님들의 길잡이가 되어 보려고요. 그런데 우리 선생님들이 사실 저보다 훨씬 더 잘하더라고요.
이야기꾼으로 교장 선생님이 앞장서고 뒤를 이어 선생님이, 학부모님이, 할머니가, 다문화 가정의 어머니까지.
처음에는 제 얼굴을 전교생 아이들이 다 본다는 사실이 꽤 부담스러웠어요. 내가 책 읽어주는 거를 아이들이 좋아할까 싶어서 걱정도 됐고요. 그래도 촬영할 때 음악과 함께 하니까 혼자서 연습했던 것보다 책 내용이 더욱 감동적으로 다가와서 걱정이 사라지더라고요. 저희 반 아이들도 영상에 제가 나오니까 다음날 학교에 와서 선생님, 선생님 나와서 너무 좋았어요 하고 얘기해줘서 정말 기뻤습니다. 이 영상을 찍기 위해 많은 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보람찬 시간이었어요.
5년 동안 아이가 등교할 때 같이 와서 아침에 책 읽기 봉사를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19로 책 읽기 봉사를 할 수 없어 아쉬웠는데 영상으로 책 읽기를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이때까지 몇 년 했어요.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못하고 그랬는데 지금에 와서 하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영상을 찍기 전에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찍고 난 후에 많은 사람들이 영상으로 저를 봤다고 해서 놀랐어요.
예준이의 영상을 보니까 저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주일에 한 편씩을 만들어 이 학습터와 홈페이지에 올려 아이들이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영상은 잘 만들었냐고요? 지금도 잘 만들지는 못하지만 처음에는 지금보다 많이 서툴렀죠. 가장 큰 문제가 음향 문제였어요. 책 읽는 목소리보다 피아노 소리가 더 커서 책 내용이 전달되지 않았죠. 화면 구성도 글씨 폰트까지도. 처음에는 예쁘게 만들려고만 했어요. 지금 다시 보니 부끄러워 얼굴이 화끈거려요. 만들어진 영상이 이 학습터에 8회쯤 올라갔을 때 변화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도서관으로 6학년 남자아이가 찾아왔어요. 피아노로 책의 느낌을 표현해 보겠다고요. 이후 한 명, 두 명 늘어나는 아이들의 독후 활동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 도서관에서 크는 아이 코너를 만들었습니다.
도서관에서 크는 아이들의 만남은 저에게 있어서는 저의 마음을 더 풍성하고 깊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아이들을 만나는 것은 그 아이들에게도 또 새로운 도전이고 또 새로운 시간일 수 있지만은 그 아이를 만나는 저조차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귀하고 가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책을 읽고 느낌을 표현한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해보고 난 뒤 책의 느낌을 충분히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이 도서관에서 크는 아이들을 만나고 또 한 몇 달 후에 이 친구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정말 놀라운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헤어진 시간은 단지 몇 달밖에 되지 않았는데요. 그 아이가 치는 첫소리를 듣자마자 정말 많은 것을 또 담았고 많은 것을 또 자기 안에 깨닫기 시작했고 변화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여를 하고 와서 자기 영상을 보고 은지가 정말 좋아했는데 졸업이 곧 코앞이라 더 이상 참여를 못하게 돼서 많이 아쉽다고 했습니다. 졸업 전까지 더 많은 독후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읽어주는 동화, 독후 활동에 그치지 않고 조금씩 그 영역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학교에 오지 못하는 상황에서 영어를 어떻게 가르칠까? 생각하다가 영어 동화 읽기를 떠올리게 되었어요. 쉽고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사파 영어센터 선생님들이 들려주는 영어 동화는 입모양에서 발음까지 세심한 부분까지 준비해 주셨습니다. 때마침 교생 실습을 나온 보건 예비 선생님들과 함께한 건강 동화는 학생들에게 최고 인기였습니다. 보건 선생님이 들려주는 건강 이야기는 얼마나 재미있었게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온라인 수업이 주요 교과 중심으로 이루어져 보건 수업이 자칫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음악 동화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보건교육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 참 좋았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다시 만났어요. 비록 마스크를 쓰고 있고 친구에게 가까이 다가가 손도 잡지 못하지만 우리가 같은 교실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하지만 늘 불안해요. 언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지 몰라서. 그래서 조심 또 조심하죠. 선생님, 뭐 하세요? 또 영상 만들고 있나요?